그럼 이 테더를 업비트로 출금을 해보겠습니다. 출금하는 방법은 테더 선택해 주시고요. 하단에 Withdraw 출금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Crypto network 눌러주시고 어드레스 주소에 업비트의 테더 주소를 입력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업비트에 들어가서 하단에 입출금으로 들어갑니다. 코인 검색란에 테더 검색해 주시고요. 테더에 들어오셔서 입금 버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수수료가 없는 트론 선택해 주시고요. 확인. 그럼 입금 주소가 생성되는데요. 주소 옆에 복사 버튼 눌러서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 다시 바이낸스 들어오셔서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 넣습니다. 네트워크 선택 눌러주시고 수수료가 없는 트론 티알씨 이십 선택합니다. 출금 수량을 max 최대치로 하시고요. 하단에 Withdraw 출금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한 번 더 컨펌. 네, 이렇게 하면 업비트로 출금이 됩니다.